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복되고 즐거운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대요리문답, 오늘은 삼십일 과, 삼십일 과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이십구 과하고 삼십 과에서 우리의 믿음을 도울 수 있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에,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그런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것을 그 알게 되는 그런 그 방, 방편이 무엇이 있는가라고 얘기했을 때 이제 세 가지를 얘기를 했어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믿을, 믿음을 가질 수 있고, 성례를 통해서 또 우리는 믿음을 생각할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그 기도를 통해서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성례 중에 지난 그 삼십 과에서는 우리가 이제 침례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오늘은 성찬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예, 성찬은 무엇인가? 성찬은 예, 우리 교단 같은 경우에는 매달 이제 첫째 주에 성찬을 하고요. 뭐 어떤 교, 교회마다, 교단마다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제가 예전에 그 장로교회를 다닐 때는, 제가 장로교회를 다닌 것도 꽤 오래 다녔습니다. 한, 한 이십 년 정도 장로교회 생활을 했고, 제 믿음의 뿌리는 장로교회예요. 근데 아무튼 그 장로교회 신앙생활을 할 때에는 일 년에 두 번 그 성찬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추수감사절 때 한 번 하고 부활절 때 한 번 하고, 이런 이제 그래서 고난주간 때 뭐 이렇게 하고 그랬었는데, 아무튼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일 년에 두 번을 그 성찬을 할 때는, 아, 제가 지금도 그렇게 기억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제가 굉장히 어렸을 때고 젊었을 때였는데, 성찬을 앞두고, 아, 일주일 정도 막 하루에 한 끼씩, 하루에 두 끼씩 이렇게 금식하면서 성찬을 준비하고, 막 성찬을 대할 때 막 감격함으로 막 이렇게 성찬을 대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 있어요. 그런데 우리 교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주, 매달 이렇게 성찬을 하다 보니까, 물론 이제 그런 감격이나 뭐 이런 것 막 그 성찬을 막 준비하는 마음으로 막 이렇게 하는 이런 것들은 조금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성경에 의, 의지하면, 성경에 근거하면 우리가 모일 때마다 함께 떡을 떼고, 이것이 더 성경적입니다. 그러니까 예배 때마다 우리가 성찬을 하는 것이, 그것이 마땅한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찬을 이렇게 성찬이라는 것을 성례로 세워주실 때, 성찬이라는 걸 세워주실 때 너희는 이것을 통해서 나를 기념하라. 기념하라라는 것은 나를 좀 기억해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언제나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기억해야 되잖아요. 예수님의 죽으심이 누구 때문에, 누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까? 나를 위해서 죽으셨잖아요. 그것을 항상 기억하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모일 때마다 떡을 떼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고 생각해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은 또 우리 교단이 좀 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그 성찬에 대하여 이야기하는데요. 백오십 번, 예, 대요리 문답으로 하면 오늘은 백오십 번에서 백오십이 번까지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백오십 번을 한번 보도록 하지요. 성찬은 무엇인가? 주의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죽으심을 나타내 보여주는 새 언약의 성례이다. 성찬을 받는 이들은 주의 몸과 피를 기억하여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교제하게 됨을 확인하는 것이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실 때 몸을 찢으셨어요. 몸이 상하셨죠. 그리고 온몸의 피를 다 흘려주셨습니다. 마지막 한 방울까지 우리를 위해서 다 흘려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그 고난당하신 찢기신 몸과 우리를 위하여 대신 흘려주신 그 피, 보배로운 피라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보혈이라고 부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항상 기억하고 그것에 감사하고 그 예수님의 고난, 십자가의 고난 때문에 그 덕분에 내가 죄사함의 은총을 누리고 있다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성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설명을 해야 될 것이 있는데, 이 성찬에는 총 두 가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는 화체설이라는 것이 있고 하나는 기념설이라는 것이 있는데, 화체설은 저기 그 천주교에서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기념설이 이제 우리 교단, 우리가 기독교가 하고 있는, 믿고 있는 교리입니다. 화체설은 무엇이냐면 성찬기에, 그러니까 떡을 성찬기에 담는 순간에, 담는 때부터, 담는 때부터 이것은 이상, 더 이상 떡이 아닌 거예요. 성찬기에 옮겨 담는 순간에 포도주는 더 이상 포도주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고 그리스도의 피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함부로 이렇게 막 씹거나 이럴 수 없으니까 이렇게 입에서 녹일 수 있는 그런 것들로 이렇게 그 마련해서 이렇게 하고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그것은 아무튼 화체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념설입니다. 기념설은 뭐냐 하면 어떤 교회에서는 떡을 하는 경우도 있고, 우리 교회는 이제 떡을 가지고 하는데요. 어떤 교회에서는 카스테라를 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뻥튀기 같은 그런 그 과자 같은 거를 직접 제작을 해서 하시는 교회도 있고요. 포도즙도 마찬가지예요. 포도주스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포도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직접 포도즙을 만들어서 포도를 사다가 포도즙을 만들어서 하시는 교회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떡이든 카스테라든 뭐, 뭐 뻥튀기 그런 그 어떤 재질이든 간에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찢기신 몸을 기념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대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찢기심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먹고 피를 먹고 이것이 아니라 그 우리를 위한 고난을 기억한다라는 것에 더 중점을 두겠다라는 것이 기념설입니다. 우리는 기념설을 견지합니다. 백오십일 번에 보면 주의 성찬에 엄숙히 참여하는 이들은 어떻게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게 되는가? 답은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성찬의 떡과 포도주 안에 또는 떡과 포도주와 함께 또는 그 아래 육체로나 육적으로 임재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받는 자에게 영적으로 임재한다. 우리는 성찬을 행하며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다. 제가 조금 아까 설명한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 떡이 진짜 예수님의 몸이 아니라, 그 포도즙이 진짜 예수님의 피가 아니라 그것을 기념하고 그것을 대신하여 우리가 그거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그 은혜를 기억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성찬이 주는 의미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성찬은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데 큰 이 도움이 되는 이 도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백오십이 번 보면 성찬식에 참여하려는 사람들은 미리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 성찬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죄와 부족함을 살핌으로써 준비하고 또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주님이 당하신 고난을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준비해야 한다. 예, 맞습니다. 성찬을, 성찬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준비하지 아니하고, 즉 회개하지 아니하고 감사함으로 감격함으로 준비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성찬을 대하는 것은 주님의 몸을 범하는 것과 같은, 주님의 몸을 함부로 대하는 것 같은 그런 죄를 범하는 것이다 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찬을 대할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 년에 제가 두 번 그 성찬을 할 때 그때의 마음처럼 일주일 동안을 그 주일날 아니면 고난일에 이제 이 진행될 그 성찬을 위해서 하루 일주일 동안을 이렇게 뭐야 회개하는 마음으로 막 준비하는, 기도하면서 회개하면서 그렇게 성찬을 대하는, 준비하듯이 그런 마음으로 성찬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매주가 됐던 매달이 됐던 우리는 항상 성찬을 대할 때는 그런 마음으로 그 성찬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런 겸손한 마음으로 성찬을 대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 성례, 침례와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것. 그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는데, 우리의 믿음을 더 확고하게 하는데 큰 도움의 방편, 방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